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외여행 갈 때 어린 자녀를 데려가는 부모님이라면 반드시 봐야 하는 제 에피소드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초등학생의 살려주세요라는 외침 한번 시작해볼까요? 제가 호주 패키지 시드니로 갔을 때 여행입니다. 이 일차인가 삼 일차 저녁에 이제 모두가 다 씻고 잠을 잘 시간이죠. 밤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였어요. 친구는 잠이 들고 저는 물건을 정리한다고 깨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누가 제 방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솔직히 우리가 해외여행 갔는데 같이 간 사람은 바로 옆에서 자고 있는데 누가 방문을 두드릴 사람이 어디 있어요. 무섭잖아요. 그래서 숨을 죽입니다. 그리고 없는 척을 해요. 그래서 가만히 있었죠. 근데 또, 또 두드리는 거예요. 하, 그래가지고 일단 귀를 한번 가까이 댑니다. 방문 앞에. 그리고 누구세요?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갑자기 어린아이가 땡땡 누나 아니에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는 아, 저 초딩 뭐지? 이렇게 하면서 문을 한번 살짝 열어줍니다. 그래서 초딩이에요. 어? 땡땡 누나 방 아니에요? 이러는 거예요, 걔가. 그래서 야, 니 잘못 왔다. 다른 방인데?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걔가 이제 동공지진이 일어나면서 당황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니네 방 어디야? 너 찾아갈 수 있니? 이렇게 했더니 걔가 찾아갈 수 있대. 그래가지고 그래, 야, 늦었다, 빨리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걔를 쫓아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걔가 돌아갔죠. 그래서 그런 아이가 다 있군 하면서 속으로 그렇게 하면서 내일 친구한테 이야기해줘야지 하면서 이제 다시 짐을 싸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어디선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백방 그 초등학생이 살려주세요라는 거잖아요. 일단 불쌍하니까 건져 올려주자. 그래가지고 방문을 열어요. 그래서 저 복도 끝에서 살려주세요를 외치고 있는 초등학생을 부릅니다. 야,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걔가 눈물을 흘리면서 저한테 옵니다. 일단 시끄러우니까 제 방에 이제 소파에 앉혔어요. 야, 네 방 번호 안다며 왜 못 가는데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자기가 방을 모르겠대. 모르겠대. 도대체 아무리 찾아도 아닌 것 같아. 까먹은 거예요, 방 번호를. 그리고 또 불쌍하게 맨발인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일단은 일회용 슬리퍼가 있어가지고 그걸 얘한테 신겼어요. 그리고 걔가 계속 울고 있으니까 야, 진정해라. 내가 네 부모님 찾아줄게. 이렇게 쿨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누구랑 왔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아빠, 엄마, 누나랑 넷이서 여행을 왔대. 그래서 방이 일단 두 개인데 엄마랑 누나랑 같이 자고 있었는데 자기는 다른 누나들을 만나러 그냥 심심해서 눈 뜬 김에 나왔대요, 그냥. 그래가지고 이 사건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아이한테 아빠 번호를 먼저 물어봐요. 왜냐면 카카오 보이스톡으로 전화를 해봐야 되니까. 우린 해외니까 한국 폰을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걔한테 물어가지고 카카오톡으로 전화를 합니다. 근데 웬걸 아빠가 받지를 않아요. 그래서 좋다. 엄마가 있으니까. 자, 야, 엄마 전화번호 뭔데? 하니까 엄마도 전화를 받지를 않아요. 어머, 이거는 무슨 일인가? 그래가지고 일단은 아 그래 일단 둘 다 전화를 받지 않는군 생각하면서 야 진정해라, 내려가면 찾을 수 있다 해가지고 이 아이를 데리고 밑에 일 층 로비 프론트 데스크로 갑니다. 물론 외국인이 있겠죠. 가가지고 말을 합니다. 아, 이 친구는 패키지에서 왔는데 이번에 투숙 중인 패키지 그룹이 몇 명이냐 물으니 저희 팀이랑 얘네 팀 딱 두 명밖에 없었어요. 다행스럽게도. 그래가지고 제가 아 얘가 방을 잃어버렸다, 이 패키지 가이드한테 연락을 해달라 라고 하니 그 사람이 알겠다 하고 패키지 가이드한테 연락을 합니다. 근데 웬걸 패키지 가이드도 전화를 받질 않아요. 그래서 아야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호텔 룸 들어갈 때 이름을 다 등록한 거 아니냐? 라고 물으니까 패키지의 경우 여기는 그냥 무분별하게 키를 나눠줬던 거예요. 그래서 얘 방 번호를 알 수가 없대요. 하, 그래도 얘를 찾아줘야겠죠. 그래서 그럼 이 패키지 그룹에 방이 몇 개냐? 라고 하니까 방이 열 개래요. 열 개를 다 찾아 들어가야 돼요. 그래도 열 개 중에 두 개가 자기 방이니까 나름 천만다행이죠. 그럼 알겠다. 내가 이 친구랑 직접 돌아다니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얘한테 다시 삼 층으로 가서 돌아보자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야, 너네 방은 어디쯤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얘가 당당하게 이쪽 방인 것 같아. 그래서 호수가 비슷한 방을 찾아서 문을 두드려요. 그 대답을, 어떤 아저씨가 대답을 해요. 우리 좀 약간 무섭죠? 혹시 땡땡땡 아버지 아니세요? 이렇게 했죠. <laughs> 그러니까 아니래. 그래가지고 야 아니라잖아 하니까 얘가 어 맞는 것 같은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건 X 표시를 해요. 다른 방에 갔어. 그리고 어떤 여성분 두 명이 나와요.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얘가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서 지금 찾아주고 있는데 혹시 얘 부모님 방 아시나요? 이렇게 했어요. 어 얘 우리 패키지 친구는 맞는데 부모님 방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우 정말. 그래가지고 일단은 알겠다고 했어요. 또 방을 나가 또 찾으러 다녀야죠. 또 다른 방에 가서 또 두드렸어요. 그 어떤 남자분이 나와요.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얘가 방을 잃어버려서 찾아주는데 혹시 얘네 방 호수를 아시나요? 하니까 아, 이 아빠랑 같이 술 한잔 한 사이라고 어, 얘 그냥 여기 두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분이. 아, 진짜 그분 안 만났으면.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하고 그 꼬마한테 다시는 나오지 마라 이렇게 하고 이제 제 방으로 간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문제점이 무엇이었냐? 패키지를 갔을 때 우리가 뭐 유럽이나 이런 쪽은 매번 도시를 이동하기 때문에 가이드가 항상 같은 숙소에 머뭅니다. 하지만 뭐 동남아라든지 이렇게 호주처럼 한 숙소에만 있는 경우에는 현지 가이드가 본인의 집에 갔다가 아침에 돌아와가지고 이제 인솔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이드에게 연락을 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 호텔 문이 그냥 열기만 하면 나올 수 있는 자동 잠금 장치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부모님이 자고 있어도 어 그냥 자기가 나가고 싶으니까 문만 열고 나가면 돼. 거기는 손잡이만 열면 됐어요. 그래서 이런 불상사가 생겼던 거죠. 다음날 아침 친구에게 일단 이 이야기를 해줘요. 야, 어떤 초딩이 살려주세요 해가지고 내가 살려줄게 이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갔죠. 그러니까 초딩이 아빠랑 손을 잡고 있어. 그래서 제가 어! 아빠 찾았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그 아버님이 저한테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걔는 다시 이제 부모님을 찾고 행복한 여행을 했어요. 그리고 패키지가 끝나고 그 어머님께서 저에게 카톡 연락이 왔어요. 아, 아들 찾아줘서 정말 고마웠다고. 그리고 저에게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주셨어요. 이런 고마운 분이 있었죠. 물론 저도 열심히 했지만 이런 에피소드를 보고 만약에 여러분이 자고 아이가 문을 열고 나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영어도 하지 못하고 찾아주는 사람도 없이 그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인식하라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아이가 이 영상을 볼 수도 있겠죠? 다들 행복한 여행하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